어? 초고수방이다. 자, 초고수세요? 초고수세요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럼요. 근데 왜 초고수방 파세요? 야, 디귿을 두 개 치는데 어떻게 저렇게 쌍디귿이 나올까? 아닌가? 쌍디귿을 친 건가 그냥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뭘까요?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오! 된다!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<laughs> 프로토스 브금 너무 몽환적이야. 만약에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9시쯤에 아다리가 나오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뭐예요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쇼부충이 뭐지? 자, 바로 쇼부 쳐야겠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다음 판 상대 일꾼 안 잡고 승리 시 200개 가능한가요?
일꾼을 안 잡고 이기라고? 뭐 실수로라도 잡으면은 그건가요? 끝인가요? 빰빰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딴 따라란 잡아야 돼. 왜 공업했냐고요? SCV가 혹시라도 볼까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어제 파고가 나한테 했던 빌드 해야지.
알았다.
가오거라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가오거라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CJ 지훈이 3년이 콩선풍선 별풍선 100개 고마워. 근데 더 싸줘. 경찰 일꾼이랑 실수로 잡은 건 괜찮습니다.
투팩이네.
합니다.
아니 얘는 나보고 쇼부충이냐고 물어보더니 지가 쇼부를 치는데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맞아 이거? 근데 한 가지 불안한 점, 나 사업이 안 됐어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어떡하냐 이거? 이제 투팩이 오고 있을 겁니다. 6드라군 나왔고요. 사업 딱 된다. 뭐 원스타도 지었네? 이제 보니까.
업그레이드 완료.
이럴 때는 아비터 가는 게 최고죠. 뭐야? 사기맵인가? 아니 뭐야? 아니 이제 모르겠어.
부족합니다.
이제 사기꾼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다. 뭐 dropship을 뽑은 거야 안 뽑은 거야? 이걸 뭐 내가 어떻게 눈치를 채지? 그냥 나도 푹푹 퍽퍽 째야겠다 그냥. Science facility? 잠깐 느낌 쎄하거든요. 야, 몰몰 검색해. 느낌 쎄하다 지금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지금 공격하면 이기는 거 아닌가요?
지금 공격하면? 그게 내가 왜 공격을 안 갔냐면 dropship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이지선다가 되는 거야. 공격을 갔을 때 내가 애매한 타이밍에 dropship이 먼저 떨어지게 되면 내가 손해를 보게 돼. 그래가지고 방금은 공격을 안 가고 내가 좀 수비적으로 한 거예요. 수비적으로 대신에 테크를 빨리 땡겼잖아. 테크를 땡겼잖아, 테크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9시 먹어야겠다. 뭐 뽑고 있네요. 벌써 라오시 나오려고 하는 거 아니겠지? 오, 스캔 뿌렸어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오. 요. 벌처가 갑작스레 양방을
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그럼 방금 같은 상황에는 공격 가면 안 되는 건가요?
친다, 벌처가. 공격 가도 돼요. 네, 나는 다만 여기서 공격을 안 가는 판단을 했다 이거지. 헐. 아니, 플레이 스타일이 희한한데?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200대 뚫어버려야겠다. 이제 거의 뭐 200에 다 왔기 때문에 뚫을 준비를 합시다. 아, 근데 나 왜 이렇게 번호 지정이 귀찮은가 몰라. 가자!
아군 전사들이
뚫립니까? 자, 렉 찍을까요? 잘하는 거냐고? 아니야. 그냥 일반 유저인데 초고수방을 파놨네. 그냥 일반 유저입니다. <laughs> 아, 저거 뭐야. 좀 치는 저그만. 아, 전적 아쉬운데 5승 2패. 안녕하세요. 이번 판 일꾼 안 잡고 한번 이겨볼게요. 아까 전에 일꾼 안 잡는 미션 하나 들어와가지고, 그러니까 일꾼 견제 같은 거 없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탄밭 가자고. 야, 연탄밭을 갈까 촉수밭을 갈까, 뭔 밭 가지? 촉수물 보여달라고요? 아, 나 이 양반들 진짜 촉수물을 보여달래. 아, 얘도 고수가 아닌데? 캐논 먼저 박는 거 보니까. 캐논 먼저 박는 걸로 봐서는 고수가 아닌데요? 아하이. 근데 5승 2패를 어떻게 했지? 가스가 벌써 지어졌다고? 몰래 게이트인가? 몰래 게이트인가 보다. 아니네. 게이트 지었네? 뭐야 이거? 아, 이게 막을 수 있겠지? 저 공업 3게이트를 해버리네. 링바를 할까 말까 <laughs> 고민 중인데. 어이, 억하냐 운장아 이거.
자일리톨님 슈퍼채팅 10,000원 감사합니다. 형님 일꾼 안 잡고 임시로 자원 채취효율 극저화시키는 견제 어떠세요?
와, zealot 4개가 이렇게나 세냐? 이렇게나 세? zealot 4개가? 공일업이 벌써 돼있네?
큰일 났다. 원래 운장스의 작전은, 자, 막아봅시다. 아이, spire 두 번째 취소당하나? 막아야 돼, 운장이 형. 4. 와, dragoon도 나오네. <laughs> 아, dragoon도 나오는데? 뭘 때리고 싶은 거야? Spire 두 번째 파괴! Spire가 두 번째 파괴가 됐습니다. Dragoon 숫자 뭐야? 자, photon cannon도 지어놨네. 노사업 드라로 그냥 들이닥치네. 와, 뭐야. 아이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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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강해? 1, 2업도 돼있네. 어떻게 못 막나? 아, 근데 spire를 <laughs> 내가 두 번 터진 게 좀 에바긴 했는데. 아이씨. 넥도 지었네, 이제.
나. 왜 이렇게 컨트롤 열심히 하는 거야?
박준호님 슈퍼채팅 10,000원 감사합니다. 운장이 형 화이팅.
따! <laughs> 나 미치겠네. 안 돼. 너무 잘하세요. 아이씨, 어떡하지 이거? 제가 졌네요. 라고 말하고 살아나야겠다. 인정? 라고 말하고 살아난다. 말리지 마라. 네, 지지요. 죽어. 왜 이렇게 안 죽어, probe가? 런. 아씨, 너무 많은데?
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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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G입니다. 바로 이겨버렸죠? 자, 역전했습니다. 자, 바로 역전해버리기. 깔끔하게 성공해버렸습니다. 근데 미션은 실패했어요. 제가 뮤탈로 probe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뮤탈로 견제를 가가지고.